สวัสดีค่ะทุกคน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인잉이에요. 이번에는 알쏭달쏭 태국어 벌써 에피소드 사네요. 말이 똑같은데 다르다고요? 발음이 똑같이 하는데 뜻이 다르거나 성조가 다르기 때문에 발음도 다르고 한국어로 표시할 때는 똑같이 하는데 태국어로는 발음도 다르고 뜻도 다른 단어들을 가져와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미 세 번이나 했는데 이번에도. 그런데 여러분, 이번에는 태국어로 해도 성조부터 같은 단어, 그래서 발음이 똑같이 해요. 뜻은 다르고 쓸 때 쓰는 것도 다른 คำพ้องเสียง คำพ้องเสียง이라는 단어들을 몇 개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아, 제가 볼 땐 이게 คำพ้องเสียง 아, 여러분들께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คำพ้องเสียง คือคำที่อ่านออกเสียงเหมือนกันแต่เขียนต่างกันและมีความหมายต่างกัน 자, 그럼 여러분 꼭 집중하셔서 잘 들어보세요. 단어들 다섯 그룹으로 나눠서 볼게요. First group, กฎ กฎ 둘 다 일성으로. 근데 봐봐요. 쓰는 거 둘 다 꺼까이부터 시작하는데 근데 받침이 다르죠. 첫 번째 กฎ 꺼까이 러덱으로 하고 뜻이 บังคับลง 억제하다. ใช้กำลังดันให้ลดลง 힘으로 누르다, 힘으로 낮게 누르다는 거예요. 다른 꽃, 이거는 규칙, 원칙, 법규, 증거나 근거로 기록하다. 이 두 단어 한 문장으로 예문해볼게요. ตำรวจกดสัญญาณไฟแดงเพื่อให้เป็นตามกฎจราจร ตำรวจกดสัญญาณไฟแดงเพื่อให้เป็นตามกฎจราจร ตำรวจ 경찰 กดสัญญาณไฟแดง 빨간불을 누르다 เพื่อให้เป็นตามกฎจราจร กฎจราจร 교식 เพื่อให้เป็นตาม 교식을 준수하기 위해서 เพื่อให้ 을를 위해서 기 위해서 경찰이 교식을 준수하기 위해서 빨간불을 눌렀다. 누르다, 누른다, 누렸다.
이거는 현재형인지 과거형인지 태국어는 정확하지 않아요. 그냥 하는 이야기니까. Second group ค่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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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똑같이 발음하면 돼요. ค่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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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 ค่า ค่า 첫 ค่า는 거카이로 하고 성조 표시는 ไม้โท 이 말은 거의 옛날에 오래전부터 쓰이는 말. 나라는 뜻 또는 요즘 아주 공식적으로 할 때 ข้าพเจ้า ข้าพเจ้า 이것도 저 높임말이니까 저라는 뜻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또는 ฉัน이라는 뜻이죠. ข้า가 ฉัน이라는 뜻으로 보면 돼요. 나. 다음 ค่า는 거콰이로 하고 ไม้เอก 발성 ค่า 똑같이 ค่า คอควาย สระอา คออาคา คาเอก ค่า 저자음이니까 뜻은 가시 또는 가격 มูลค่าหรือราคาของสิ่งใดๆทางรูปธรรมและนามธรรม 어떤 물건의 값, 유형이나 무형. 또 다른 ค่า는 거라캉으로 하고 아 그리고 성조 표시는 ไม้เอก 거라캉이 저자음이니까 이성 ค่า 이거는 현재 쓰는 말이에요. 죽이다, 죽게 하는 것, 죽이다. 이제 세 단어로 한 문장 예문으로 ข้าเป็นคนไทยต้องรักษาคุณค่าในความเป็นไทยและจะไม่ฆ่ากันข้าเป็นคนไทยต้องรักษาคุณค่าในความเป็นไทยและจะไม่ฆ่ากัน 나는 태국인이기 때문에 태국인의 가치를 유지하고 서로를 죽이지 않아야 한다. Third group ลาบ ลาบ 완전 똑같이 하면 돼요. 근데 받침 보세요. 받침이 달라요. 첫 번째 บอใบไม้ 받침으로 하고 두 번째 พอสำเภา 받침으로 해요. 첫 ลาบ은 태국 음식의 일종 อาหารไทยชนิดหนึ่ง 두 번째 ลาบ은 행운 생각하지 않게 얻는 것 복 뜻밖의 횡재 สิ่งที่ได้มาไม่ได้คาดคิด 한 문장으로 예문 해볼게요. เพื่อนถูกหวยได้ลาภก้อนใหญ่จึงพาไปเลี้ยงลาบเพื่อนถูกหวยได้ลาภก้อนใหญ่จึงพาไปเลี้ยงลาบ 친구가 복권에 당첨되어 뜻밖의 큰 횡재 받아서 ลาบ을 사줬다. 음, ถูกหวย 로또 복권 당첨되다. Fourth group ว่า ว่า 쓰는 것이 완전 다르죠. 첫 ว่า는 자주 쓰는 말 뭐뭐뭐 라고 뭐뭐뭐 다고 뭐뭐뭐 자고 뭐뭐뭐 냐고 พูดว่า ถามว่า ชวนว่า บอกว่า 두 번째는 허히브로 하고 워웬 사라아 와 와 사성인데 마이토 표시해보니까 마이토로 성조 되니까 와. 이거는 큰 나무의 일종. 아, 제가 사전에서 보는데 한국어가 자문이라고 나와요. 영어로는 자바 프람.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과일인가? 이 과일도 저도 잘 모르는 과일이니까 먹어본 적도 없고. 자, 둘이 한 문장으로 예문 해볼게요. แม่บอกว่าลูกว่าต้นนี้หวานแม่ 어머니 어머니가 이 자문이 달콤하다고 말하셨다. บอกว่า 다고 말하다. 달콤하다. หวาน 자, 마지막 그룹. Fifth group. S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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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하기는 다른 거 없어요. 근데 쓸 때 서스어로 하고 마이토. 이거는 서소로 하고 마이에. 이거는 고자음이죠. 이거는 저자음이니까. 이 서스로 할 때 썸이 포크 서소하고 마이액 할 때 수리하다, 고치다. 자, 예문 만들어 볼게요. น้องชายใช้ส้อมซ่อมซิปกางเกงของเขา น้องชาย 남동생 ใช้ซ่อม 포크로 사용하기. ซ่อมกางเกงของเขา 그의 바지의 지퍼를 고치다. 그러니까 남동생이 포크로 바지 지퍼를 고쳤다, 고친다 라는 뜻이에요. 자, 총 열한 개, 총 열한 개 단어인 것 같은데 일상생활 하면서 많이 쓰는 단어도 있으니까 그런 단어들을 외우세요. 다른 건 아마 나중에 또 들린 기회가 있으면 뭐 알게 되실 거고. 그렇죠? 아, 많이 어렵다고 알고 있어요. 잘 쓰는 단어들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สวัสดีค่ะ.
수고하셨습니다.